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웠습니다. 에베소 지역에서 이 고린도에 대한 특별한 소문을 들어요. 이제 교회가 성장되어져야 하는데 아직도 어린아이에 머무른 거예요. 자, 그러면서 3절, 너희는 아직도 육에 속한 자로다. 내가 너희에게 얼마나 사랑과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아직도 육에 속해서 사느냐. 안타까운 그런 심정이 이 본문에 들어있어요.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그들의 신앙이 성장하지 못한 까닭은 과연 무엇일까요? 2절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고린도 교회의 성도님들은 아직도 믿음의 단계가 어린아이와 같아서 바울이 말씀을 줄 때도 아주 이유식을 주는 것처럼, 젖을 주는 것처럼 아주 거기에 맞게 말씀을 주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되지 않겠느냐. 아직도 믿음의 상태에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느냐. 지금도 믿음이 연약해서 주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하는데 나는 게바파요, 나는 아볼로파요, 나는 바울파요, 나는 헬라파요. 이런 교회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지식의 문제 때문에 또 싸우고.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에게 7절, 그런즉 심는 이나 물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개척한 바울도 아무것도 아니고 아볼로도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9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우리는 교회에 속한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밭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경작지, 이 농장을 잘 일궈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원 주인 아시죠? 포도원의 주인의 비유. 그 포도원을 잘 가꾸는 것이에요. 맡은 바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 포도원은 풍성한 열매 결실을 맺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집 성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잘 가꾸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마음으로, 거룩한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밭을 잘 기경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기경된 마음밭에 귀한 결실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집 반석 위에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반석, 믿음의 반석, 모래 위에 세워서 허물어지게 하는 그런 인생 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세우셔서 단단하게 튼튼하게 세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